조직스토킹의 충격. 차량을 이용해 특정인을 겨냥하는 가해자들의 소름 끼치는 진짜 이유. 조직스토킹 정의와 그 실체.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니라 특정인을 겨냥한 지속적인 괴롭힘 행동입니다. 이는 가해자들이 피해자에게 심리적 신체적 고통을 주기 위해 조직적으로 행하는 것은 물론 각종 기술을 악용하여 피해자의 일상생활을 침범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피해자는 종종 주변 사람들로부터 불쾌한 말을 듣거나 심지어 특정 단체 또는 커뮤니티에 의해 조롱을 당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단순히 개인의 문제에 그치지 않고 전체 사회에서 만연하는 심각한 현상입니다. 차량을 활용한 정교한 공격. 조직스토킹 가해자들은 종종 차량을 이용해 특정인을 겨냥한 행동을 반복합니다. 이들은 피해자의 생활 반경을 모니터링하고 차량을 통해 피해자를 위협하거나 직접적으로 괴롭히는 방식으로 접근합니다. 예를 들어 특정 피해자를 과도하게 주시하며 그 주변에서 기괴한 행동을 하거나 소음을 발생시키는 것이 그 대표적인 예입니다. 이는 피해자에게 더욱 큰 심리적 압박을 가하며 그들과의 거리감을 좁힐 수 있는 형태로 펼쳐집니다. 주변의 조롱과 괴롭힘. 조직 스토킹의 가해자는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이뤄지며 이들은 심리적으로 조작된 상태일 수도 있습니다. 아이들이나 외국인까지 포함된 상황에서 가해자들은 피해자에게 죽어라는 등의 상스러운 욕설을 중얼거리거나 조롱의 웃음을 지으며 공격합니다. 이러한 숨겨진 가해는 특정 사건이나 개인에 국한되지 않고 사회 전반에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심지어 이들은 트위터와 같은 소셜미디어에서도 악의적인 댓글을 달며 피해자에 대한 공격을 지속적으로 이어갑니다. 기술을 활용한 지속적인 괴롭힘. 더욱이 일상생활 속 노출된 소음이나 의도적인 방해는 아랫집이나 윗집에서 시작될 수 있습니다. 이들은 피해자에게 생활소음에 불쾌한 말을 섞어보내며 개인의 사생활을 침해하고 있습니다. 이는 고의적이고 조직적으로 이루어지는 행동으로 피해자는 지속적인 괴롭힘의 표적이 됩니다. 피해자의 심리적, 신체적 영향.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